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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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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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슈!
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네, 오늘 말씀 제목은 예수님이 시험을 이기셨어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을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말씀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말씀 손가락 찾아볼까요? 말씀 손가락 모두 찾았나요? 말씀 손가락 준비, 야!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우리 친구들 성경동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신 후에 성령님에 이끌려 광야로 가셨어요. 예수님은 사십 일 밤낮을 금식하셨어요. 예수님은 기도하며 예수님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에 관해 생각하셨지요. 사십 일 동안 아무것도 드시지 못한 예수님은 배가 고팠어요. 그때 마귀가 예수님께 다가왔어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들에게 떡이 되라고 해보아라.
만약 예수님이 능력을 사용해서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었다면 더는 배고프지 않으셨겠죠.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능력을 사용하는 대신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셨어요.
성경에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라고 기록되었다.
마귀는 다시 예수님을 시험했어요. 그는 예수님을 거룩한 성전이라고 불리는 예루살렘으로 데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말했어요.
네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뛰어내려 보아라. 성경에 하나님이 천사들을 보내 너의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보호하실 것이라고 기록되지 않았느냐.
마귀가 성경 말씀을 사용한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마귀의 말이 어리석다는 것을 아셨어요. 예수님이 다시 말씀하셨어요.
또 성경에 기록되기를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라고 하였다.
마귀가 이번엔 예수님을 아주 높은 산으로 데려갔어요. 그는 예수님께 세상 모든 나라와 그 영광을 보여주었어요.
내가 저 모든 부와 권세를 너에게 주겠다. 이 모든 것은 내게 넘어온 것이니 내가 주고 싶은 사람에게 주는 것이다. 이 모든 것을 원한다면 내게 엎드려 경배하라.
예수님은 이번에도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으셨어요.
사탄아, 물러가라. 성경에 기록되기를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오직 그분만을 섬기라 라고 하였다.
그러자 마귀가 예수님을 떠나고 천사들이 와서 예수님을 섬겼어요. 예수님은 마귀의 시험을 받는 동안 결코 죄를 짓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사역을 시작하셨죠.
예수님은 시험 받으셨지만 하나님을 신뢰하며 결코 죄를 짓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완전하시고 의로우세요. 죄값을 치르려면 완전한 희생제물이 필요해요. 예수님은 완전한 희생제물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고 시험에 맞서 싸울 힘을 주셨어요.
네, 우리 친구들 성경동화 재밌게 잘 봤나요? 와, 우리 앞에 그림을 보세요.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무엇일까? 사탕이에요. 우리 친구들 좋아하나요? 자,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이렇게 사탕 그림을 보여준 이유는 우리 친구들이 선택을 해야 돼요.
네.
자, 무엇을 선택해야 될까? 첫 번째. 그런데 전도사님이 두 가지, 한 가지, 두 가지 선택을 우리 친구들에게 가르쳐 줄 건데요. 한 가지만 선택해야 돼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선택할지. 첫 번째, 자, 이 사탕을 지금 바로 먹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조금만 기다리면은 이렇게 많은 사탕을 우리 친구들에게 전도사님이 줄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자, 지금 당장 이 한 개의 사탕을 먹을 친구 한번 손 들어보세요. 저는 지금 당장 먹을 거예요 하는 친구. 아니면 조금만 기다리면은 이렇게 많은 사탕을 우리 친구들이 먹을 수가 있어요. 자, 저는 첫 번째 사탕 아니면 두 번째 이렇게 많은 사탕 먹을 거예요 하는 친구 두 번째 한번 손 들어보세요. 두 번째가 더 많나요? 첫 번째가 더 많은 것 같네요. 우리 친구들 조금 기다리는 게 쉽나요? 어렵나요?
어려워요.
<laughs> 맞아요. 너무너무 어려워요. 아마 기다리는 게 우리 친구들에게도 쉽지 않지만은 저 옆에 앉아있는 우리 엄마 아빠에게도 이렇게 기다리는 것이 결코 쉬운 것은 아니에요. 오늘 하나님 말씀에 예수님을 유혹한 무엇인가가 있어요. 그럼 예수님께서는 이 유혹을 무엇으로 이기셨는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말씀을 들을 때 귀를 어떻게 할까?
쫑긋.
자, 귀를 쫑긋 해볼까요? 모두 모두 귀를 쫑긋했나요?
자, 지난주 우리 하나님 말씀 생각나는지 모르겠어요. 자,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무엇을 받으셨죠? 맞아요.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후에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시게 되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사십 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았대요. 자, 우리 친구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우리 친구들은 하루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고 우리 친구 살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아마 우리 친구들 하루 종일 엄마 아빠가 우리 친구들에게 과자도 주지 않고 밥도 주지 않고 아무것도 주지 않는다면 아마 우리 친구들이 아마 큰 소리로 우는 친구들이 많을 것 같아요. 엄마 배고파요. 밥 주세요. 이렇게 큰 소리로 아마 우는 친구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사십 일 동안 아무것도 드시지 않았다고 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세 번의 시험을 받으셨는데, 자, 첫 번째 시험은 무엇일까? 한번 볼까요? 짜잔! 예수님 앞에 누가 나타났어요? 아, 마귀가 나타났네요. 마귀가 예수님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이 돌덩이가 떡이 되게 해보거라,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자, 예수님께서 어떻게 했을까요? 정말 이 돌을 떡으로 만들었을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에 이렇게 적혀져 있다고 했어요. 하나님 말씀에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 이렇게 적혀져 있다고 마귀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는 이렇게 마귀의 첫 번째 시험을 예수님께서 이기셨어요. 자, 두 번째, 예수님께서는 어떤 시험을 또 당하셨을까? 이번에는 마귀가 예수님을 높은 성전 꼭대기에 데리고 갔어요. 그리고 예수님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곳에서 뛰어내려 보거라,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높은 곳에서 이렇게 밑에 보니까 바닥도 잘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예수님에게 마귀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여기서 뛰어내려 보거라. 네가 뛰어내린다면은 하나님께서 천사들에게 명하여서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도록 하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자, 이 이야기를 들은 예수님께서 뛰어내렸을까 안 뛰어내렸을까?
맞아. 예수님께서는 이곳에서 뛰어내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했어요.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기록되었다. 이렇게 마귀에게 이야기했어요. 자, 이번에도 예수님은 마귀의 시험을 무사히 통과를 하였네요. 자, 이번에는 세 번째 마지막 시험이에요. 자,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어떤 시험을 당하셨을까? 자, 예수님께서 이번에는 높은 산으로 예수님을 데리고 갔어요. 자, 높은 산으로, 자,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갔는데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예수님께서 나에게 절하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너에게 주겠다. 내가 부자도 되게 해주겠고 모든 권력을 너에게 주겠다. 그러니 나에게 절하거라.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자, 예수님께서 과연 마귀에게 엎드려 절을 하였을까 안 하였을까? 절을 하면은 이 세상의 모든 부를 준다고 했는데, 자, 우리 친구들은, 영아부 친구들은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높은 곳에 올라갔는데 세상에 우리 친구들 눈에 보이는 이 모든 것들을 우리 친구들에게 다 준대요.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처럼 우리 친구들이 마귀의 시험에서 이겨낼 수 있을까요? 자, 예수님께서 이 마귀의 시험에서 어떻게 이겨내셨을까? 자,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예수님께서 마귀야, 썩 물러가거라. 성경에 주 너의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분만 섬기라고 쓰여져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자, 이번에도 예수님께서 마귀를, 마귀의 시험을 이겨내셨어요. 자, 결국에 마귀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떠나갔겠죠. 예수님께서 떠나가시고 천사들이 나타나서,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을 찬양했다고 해요. 자, 우리 친구들, 조금 전에 우리 친구들이 성경 동화를 통해서도 예수님 이야기를 들었고, 방금 전도사님 이야기를 통해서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마귀에게 시험을 당하신 이야기를 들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에게 한 질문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 이 시험을 당할 때 어디에 계셨을까? 어디에 계셨죠? 광야에 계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며칠 동안 아무것도 드시지 않았어요. 맞아요. 사십 일 동안 예수님께서 아무것도 드시지 않았어요. 얼마나 배가 고프셨을까, 맞죠? 우리 친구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배가 고프고 육신이 힘들고 모든 힘든 상황에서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마귀의 시험을 이겨내셨어요. 자, 무엇으로 이겨내셨을까? 무엇으로 이겨내셨을까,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
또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말씀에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으로 마귀의 시험을 다 이겨내셨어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 한 달에 한 말씀씩 암송하죠. 하나님 말씀 암송하죠. 우리 친구들 가슴 이렇게 꼭꼭 새기죠.
네.
우리 친구들 왜 새기나요? 그냥 다른 친구들 앞에서 막 자랑하려고? 나 하나님 말씀 암송한다. 한번 들어볼래? 이렇게 막 자랑하려고 암송하는 걸까요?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예수님이 시험 당할 때 하나님 말씀으로 마귀를 이겨냈던 것처럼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예수님처럼 하나님 말씀으로 마귀의 시험을 이겨낼 수 있어요. 어떻게? 우리 친구들이 암송한, 우리 친구들이 들은 이 하나님 말씀으로 이 모든 시험을 이겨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 영아부 친구들을 유혹하는 것들은 무엇이 있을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마귀에게 시험을 당하셨는데 지금 우리 영아부 친구들을 유혹하는 것들은 뭐가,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 혹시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리는 것보다 친구들과 노는 것이 저는 너무너무 재밌어요 하는 친구 아무도 없나요? 그럼 또 어떤 시험을 당하고 있을까? 저는 예배 드리는 것보다 그냥 집에서 이렇게 재밌는 만화 보는 거, 타요 타요 아니면 티니핑 보는 게 너무너무 좋아요. 혹시 나는 예배 드리는 것보다 그냥 티비로 만화 보는 것이 너무 좋아요 하는 친구 있나요? 아무도 없나요? 아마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이렇게 예수님처럼 마귀에게 시험을 당할 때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럴 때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이겨내면 된다고요? 하나님 말씀으로 마귀의 시험을 이겨내면 되는 거예요. 마귀가 우리 친구들을 시험할 때 예수님이 넘어지지 않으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넘어지지 않을 수 있어요. 그 비결이 전도사님이 계속 계속 이야기하는 게 바로 하나님 말씀. 우리 친구들이 매주 듣는 영아부실에 듣는 이 하나님 말씀, 가정에서 엄마 아빠 입술을 통해서 듣는 하나님 말씀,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이 영아부실에서 가정에서 암송하는 하나님 말씀, 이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 친구들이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이 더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수님이 시험을 어떻게 이기셨을까? 자, 첫 번째, 하나님을 믿고 기다렸어요. 맞죠? 하나님을 믿고 기다렸어요. 내가 원하는 거 빨리 얻고 싶을 때 있을 거예요. 빨리 얻고 싶을 때. 우리 친구들 기도하죠. 하나님께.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렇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것도 갖고 싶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기도를 금방 들어주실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금방 들어주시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리 친구들? 기다려야 돼요. 하나님을 믿고 기다려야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두 번째 무엇이 있을까? 하나님만 사랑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 외에 다른 신을 사랑하면 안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오로지 하나님만 사랑하기를 원하셔요. 누가? 여기 앉아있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전도사님이, 그리고 우리 옆에 앉아있는 우리 엄마 아빠가 하나님만 사랑하기를 원하세요. 예수님도 하나님만 사랑하셨어요. 이처럼 하나님만 사랑하는 친구들이 이 마귀의 시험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는 친구들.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마귀의 시험을 말씀으로 이기셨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을 우리 친구들 기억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해야 돼요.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듣지도 않고 읽지도 않고 암송하지도 않고 이러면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이 기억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겠죠. 이처럼 예수님께서 하나님 말씀으로 이 마귀의 시험을 모두 이기셨던 것처럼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여서 이 시험을 이겨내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왜 이 모든 시험을 이겨내셨을까? 왜 예수님은 이렇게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을까? 우리 때문에 그런 거예요. 누구 때문에? 우리 때문에, 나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맞죠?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은 시험을 받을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지난주에 이야기했죠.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은 죄가 하나도 없다고 했어요. 그런데 세례를 받으셨어요. 세례는 누가 받는 거예요? 죄를 고백하는 사람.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죄가 하나도 없으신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이렇게 광야에서 시험도 당하셨어요. 왜요? 왜 그렇다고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왕 중에 왕, 그리고 이 땅에 오신 이유, 왜 오셨어요? 바로 나 때문에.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모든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계속해서 예수님 이야기를 우리 친구들에게 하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시작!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왕 중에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왕 중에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말씀으로 이기셨습니다.
예수님은
말씀으로 이기셨습니다. 나도 말씀으로 이길 수 있습니다. 나도 말씀으로 이길 수 있습니다. 맞아요. 우리 영아부 모든 친구들이 예수님께서 마귀의 시험을 이겨내셨던 것처럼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하나님 말씀을 매일매일 기억하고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 우리 친구들에게 닥칠 모든 시험을 승리하며 나가는 우리 영아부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하겠습니다.
가정마다 호호호 밝은 미소로 환하게 비춰요. 온 세상을 밝게 비추는 빛, 엄마 엄마 나로부터 시작됩니다. 가정마다 랄랄라 착한 행실로 환하게 비춰요. 온 세상을 밝게 비추는 빛, 반짝반짝 내 모습으로 영광 돌려요. 짠.